단 한 달만이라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경찰이 되었는데요. 빨리 경찰서로 가보겠습니다.
이런 곳에서 개들을 묶어놓고 가둬둔다면 아니 습격해서 개들을 구조해요.
이야, 이 경찰차 운전석이 이게 뭐야?
지금 이런 통보가 이제 박소연 씨가 대표로 있는 업체의 직원들의 입을 그렇다면 이미 목격을 했거나 또 들었거나 적어도 의심이라도 하고 있었을 상황이었을 텐데 왜 지금 통보를 하게 된 걸까요?
으, 캠전환. 어,
조사 보니까 실제적으로 개를 사람이
어, 신고가 들어왔네? 누가 신호위반을 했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그러다 굽혔던 사람들이 내부가 하지 못한 거죠.
빨리 가야겠다.
쉽게 이제 못하다 보니까 박소연 대표가 강압적으로 하니까 이 사장이 자기를 못 들었고 이제 침묵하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그 법에 따라 사람들이 이제 옛날에 했던 것이 드러나게 된 거예요.
널 체포하겠다!
자, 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대규모 안락사를 해왔다면은 개를 옮기는 비용도 들었을 거고
너는 신호위반을 한 죄로 체포하겠다. 체포됐다.
개인정보가 회계를 담당하는 부서에서도 이를 몰랐을까 의문이 듭니다.
이제 차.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박 대표와 직원의 통화에서 내용 나옵니다. 들어보시죠.
으.
회계팀에서 아마 이번 달 지난달 해가지고 컴퓨터 회사에 아마 나올
회계 같은 거 보면은 회계분이 워낙 많으니까 그때 한번 이상하다고 얘기했더니 부장님 회계분 우리 요즘 너무 바빠서 울면서 한번 그때 한번 우리 안락사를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니에요. 아니 아파서 간 거예요. 그랬는데 한 번에 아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
회계팀에서도 의심을 가지고 혹시 안락사 시킨 것 아니냐라고 물어봤다는 것 같아요.
터지면 안 되는데 나지영 마이크의 등장한데요.
주차가 왜 이렇게 어려워?
시킨 동물들이 어떻게인가 처리됐을 거 아닙니까?
됐다.
사체들이 남잖아요. 이게 이천오 년, 육 년 상황. 그 당시 경기와 남양주에서 동물보호 위탁 계약도 많고 한 마리
이제 내려. 오, 내 차 위에 올라갔다. 어, 아유, 내려가. 아유, 점프.
있다는 데들이 없어졌어요.
안 돼.
한 마리 이상 시켰다.
또 내려. 됐다.
사체들 어떻게 했냐면
왜 차 위로 내려주는 걸까? 내가 초능력이라도 있는 걸까? 이제 드론 조종해야지. 드론 조종하고 놀아야지.
안락사 됐고 부패한 사체
비
먼 곳에 갖다 놓거나 그랬다는 거예요.
부활
싸움으로
알
그래서 지금까지
부 음,
예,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이제 굉장히 많은 개들이 박소연 손에서 안락사를 당한 것으로
이 화물선 박살내 버려. 뭐야? 어? 공항이네. 빨리 공항으로 가자. 이제 사람, 차, 내리기. 오케이. 빨리 차 타고 후진. 어, 박을 뻔했어. 아, 박을 뻔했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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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왜, 왜 기차가 도로에 다녀? 자, 이제 점프 구간.
의혹은 점점 쌓여만 가는데
자, 이제 말순찡을 마, 말돌찡을 만나러 가야지. 말돌찡?
맞습니다.
어딨어?
어, 전직 케어 활동가들의 십칠 년에 이제 박 대표가 변호사 비용으로 필요하다라고 해서 합니다.
이봐, 말돌찡! 빨리 가야겠다. Let's go, 빨리 빨리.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박 대표의 얘기인 거고
내가 딱 보니까 여기가 아니야.
어, 케어 방해하는 세력으로부터
자, 이제 자, 이제 이렇게 되는데, 아이고야, 위험했다.
개인적으로 사용하거나
누가 봐도 여기는 아님.
있는데요. 일단은 사실관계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말순찡을 만나러 간, 이거 뭐야. 비켜, 나 경찰이야. 이봐! 비켜, 나 경찰이야, 이 자식이야.
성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부분은 사실 이제 변호사를
어디 경찰을.
타산이 분명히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하면 쉽게 나오지 않을까.
자, 빨리 가야 돼.
안락사 건으로 사기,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데 여기에 박소연 대표가 회사 돈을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했을 수도 있다는 횡령 의혹까지 불거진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사실이라면 이제라도 후원한 돈을 돌려받을 수는 있는 건지, 또 박 대표가 이미 사용한 돈에 대해서는 어떤 조치를 취할 예정인지 모금업체 관계자에게 직접 한번 물어봤습니다.
육백육십칠만 원? 거의 구백 건에 달하는 돈이 들어왔는데 키우게 전달되지 않은 건에 대해서만 취소 처리를
이제 여기가 공항이에요.
가까이 모았다고.
이제 제가 네, 선물 받으러 가야지. 네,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을 주셨는지 안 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장님, 저 경찰 업무 열심히 했습니다.
안락사 용도가 특정이 돼 있다고 보았는데
신호위반 차량 단속했다고요. 네, 그 차 폐차됐어요.
박소연 대표가
어딨어, 내 선물.
후원을 받은 전력이 있어요. 실제 유죄 판결을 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이게 이천팔 년에
야, 왜 내 선물이 없어?
사기업체 이백만 원을 선고받았는데요.
응, 응.
이 사실관계를 좀 보면 어, 이제 케어의 정신이라고 볼 수 있는 동물사랑 실천협회가 있는데
음. 빨리 가자! 헐.
유기동물 위탁관리 계약을 맺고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기동물을 이렇게 구조를 할 때 한 마리당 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이렇게 일정 금액을 받기로 이미 약정을 했던 거예요.
우, 우, 갇혔어. 갇혔다. 차가 갇혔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어, 유기아, 어, 유기견을 구조하는 그 입장에서는 그 하나하나가 사실 돈으로 생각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허위로 실제로 구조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구조를 했다라고 번호를 올리게 되고요.
공항으로 진입.
실제로 그
잠시 후 공항에 진입합니다.
이게 나중에
알았어, 내비야. 어, 어, 으아, 루아.
우리 강아지가 라고 이제 어, 전화번호를 남긴 게 데이터로 이제 남아져, 남아 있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전화를 걸어보니까 나는 그런 신고를 한 적이 없는데 우리, 어, 우리 애완동물은 잘 있는데요 라고 해서 사실관계가 조금 드러나지 않게 되면서
주차 완료. 자, 이제 내려. 달려. 못 달려, 못 달려. 나는 달리.
실제로 재판부가 보기에도 박 대표가 이거는 사기의 고의가 명백하게
뭐야, 이거? 여기야. 아, 계단이 저기 있었잖아. 나 비행기 타고 여행 떠날 거라고.
항소도 하고 굉장히 뭐 억울하다라고 해명을 했지만 그대로 이게 이제 확정이 돼서 결국 이백만 원을
빨리 가더라. 이거야, 이거 뭐야? 땅이 왜 이래?
처벌은 이미 다
이거 땅이, 땅을 대체 어떻게 장식한 거길래 이래?
뭐 연방법원 심판받을 생각이 드네요.
자, 점프.
자, 안락사 지난주였지만
왜, 왜 안 올라가죠? 설마? 설마 일 층인가? 일 층이 게이트인가?
시작한 것은
자, 쓰리, 투, 원. 안 되네. 잠겼네. 오늘 공항 영업 안 하면 나는 이쪽으로 들어간다.
직원과
으, 나 출장 가야 되는데 비행기 타고. 어디 보자. 아, 난 공항경찰. 나는 공항경찰도 할 수 있지. 빨리 가자.
없죠.
난 그런 건 없습니다.
뭐야, 이 비행기! 흠, 흠, 흠. 오, 이거 뭐야?
혹시 거기에
브레이크.
아, 나는 무슨 근거가 없이 이게 무슨 일이라도 어디서 뭐 누가 뭐 지나가다가 뭐 본 걸 봤을까?
내려. 나는 비행기를 타려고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네, 뭐
돌... 잠만, 내가 좋은 생각이 났는데.
사실로 드러난다면 어떻게 하나 약간 전전무능하는 정황으로 보이는 이 직원과의 통화 내용이죠.
응?
그래서 이제 뭐 해명을
잘하면 이러면
박 대표가 원래 오늘 기자회견을 하려고 한다 이렇게 알려졌었는데 어제 저녁쯤에 기자회견 일정이 잡히지 않았다는 이제 내용이 나왔고요. 어제 밤에 박 대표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아, 어, 이번 사태에 대해서 사죄를 한다. 그리고 기자회견 등을 통화 입장을 표명을 하고 모든 내용들이 이제 사실이 아닌 게 있으면
이제 위에 올라갔으면 이제
해명에서 교정을 받지 않겠다는 입장을.
점프 안 된다. 그래, 비행기 탔다. 비행기 탔다.